우와, 대단하다.
<laughs> 간다! 예!
아유, 뻔하다 뻔해.
막혀버렸네.
이번엔 내 차례. 야!
<laughs> 어림도 없지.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티미 화이팅!
화이팅!
<laughs> 이번에도 다 막아주겠어.
<laughs> 난 몰라. 티미, 괜찮아.
괜찮아?
시시한데?
잠깐!
어?
어?
이제부터가 진짜라고! 간다!
와, 콩순이 화이팅!
콩순이
<laughs> 나한텐 특별한 안경이 있지롱. 어? 이게 왜 이래? 콩순이가 너무 세!
기대해! 콩순이 슛!
와.
코디 스페셜 비장의 무기를 보여주지. 나와라, 로봇팔!
에? 콩순이 슛마저 막히다니.
말도 안 돼!
<laughs> 이게 다 콩순이 내 덕분이지. 너의 슛이 날 더 강하게 만들었거든. 콩순이 너 때문에 동그란 것만 보면 다 축구공처럼 보였다니까. 하지만 이걸 봐. 이건 슛을 다 막을 수 있는 로봇팔이라고.
과연 그럴까? 야!
도저히 못 뚫겠어.
<laughs> 이제 게임은 끝이로군.
아휴, 저 로봇팔 뭐야? 이쪽 저쪽 다 막아버리잖아.
콩순이도 골을 못 넣으면 이제 우린 어떻게 코디를 이기지?
아하, 그러면 우리가 함께 골을 넣으면 어떨까?
어? 함께?
함께.
응?
그러니까.
응? 응?
아.
어서 일어나, 콩순아. 이렇게 포기할 거야?
그치만 코디를 어떻게 이겨? 너도 아까 봤잖아. 걱정하지 마, 콩순아. 다 같이 힘을 합치면 코디도 우리를 절대 못 막을 거야.
응. 왜?
다 같이?
야, 으짜. 콩순아, 너만 믿을게. 예.
좋았어. 자, 간다. 울트라 파워! 콩순이 슛!
어? 어? <laughs> 너무 쉬운 거 아니야?
까꿍.
어?
뭉치, 지금이야!
어?
자, 간다. 뭉치, 슛.
안 돼!
와!
우와, 야, 내가 골을 넣었어.
우리가 해냈어.
야호! 우리 팀 최고!
와!
막을 수 있었는데. 하지만 아직 로봇팔은 끝나지 않았어. <laughs> 야, 나랑 배드민턴 칠 사람 여기 여기 모여라.
나다!
나도.
나도 할래.
우와, 졸려.
뭉치가 꼭 보여주고 싶은 게 뭘까?
엄청난 거라고 해서 카메라도 가져왔지.
왜요?
뭉치, 우리 왔어.
응? 얘들아, 여기야. <laughs> 안녕, 뭉치.
안녕, 뭉치.
여기는 뭉치의 파프리카 밭입니다.
왜요?
파프리카?
어?
내가 제일 싫어하는 채소잖아.
어?
흥, 파프리카 자랑하려고 부른 거야?
그냥 파프리카가 아니라 으째, 대왕 파프리카야.
왜?
진짜 진짜?
크다. 정성껏 길렀더니 이렇게 커졌어.
이렇게 큰 파프리카는 처음 봐.
그치. 따는 것 좀 도와줄래?
좋아.
나는 그럼 너희들이 따는 모습을 멋지게 찍어줄게. 응?
하나, 둘,
하나, 둘,
셋.
조금만 더!
오!
대왕 파프리카야, 기다려!
기다려. 안 돼. 대왕 파프리카.
거기서 파프리카야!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이러다 놓치겠어.
내가 잡아볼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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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야, 야, 아무래도 파프리카를 앞에서 막아야 할 것 같아. 야,
와라, 파프리카! 어?
우와, 이러다 깔리겠어. 피해. 콩순이 괜찮아?
괜찮아. 저기!
봄이 살려!
봄이!
봄이!
이제 어떡해, 팀이?
멈출 수 없다면 우리가 올라가서 구해야지. 자, 꽉 잡아.
우와! 우와! 팀이 대단해!
이제 포미를 구해야 해. 포미, 날 잡아. 자, 됐다.
살았다. 고마워, 얘들아.
아하, 바로 그거야. 모두 거미줄을 꽉 잡으라고.
예. 아유.
드디어 멈췄네. 어?
어휴, 살았다.
다들 무사했구나.
대왕 파프리카도 완전 멀쩡하다고. 어떡해. 뭉치가 정성껏 키운 대왕 파프리카인데.
우와, 맛있겠다. 뭉치의 대왕 파프리카 요리 나왔습니다.
나는 파프리카 절대 안 먹어. 그치만 특별히 한 입만 먹어볼게. 아, 우와, 분명 파프리카인데 달콤 짭짤 맛있어.
나도 먹을래.
앞으로 뭉치가 키운 대왕 파프리카만 먹을 거야. <laughs>